예, 안녕하십니까. 정본부장입니다. 오늘 정본부장의 직톡에서는 어, 어저께 그 대법원 판결이 난 사건인 뭐 일명 섬마을 여교사 성폭행 사건에 대해서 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어, 어제 이십육 일 대법원에서 어, 뭐 간단히 말씀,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얘기가 나왔죠. 가해자에게 더 무거운 처벌을 하도록 일, 이심이 무죄를 받던 부분을 유죄로 바로잡은 사건이라고 할 수 있죠. 판결이지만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다시 재판을 하라는 요지인 거죠. 뭐 사건의 개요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다시 한 말씀을 드리면 작년 오월 이십일일 날 밤에 이십일일과 이십이일 사이입니다. 예, 전남 신안군 섬마을 학부모 세 명이 여교사에게 술을 권하고 그 이후에 이제 뭐 일 차 또는 이 차에 성폭행이 일어나는 이런 어떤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일 심에서는 징역 십이 년에서 십팔 년이 선고됐고 세 명한테 이 심에서는 이제 일 심이 목포지원 그리고 이 심이 광주고법입니다. 그래서 이 심에서는 징역 칠 년에서 십 년, 그러니까 대폭 어, 형량이 낮춰졌습니다. <laughs> 이유는 뭐 피해자와 합의를 했다는, 어, 이유로 형량이 낮춰, 낮춰졌는데, 아, 삼 심인, 그러니까 대법원이죠. 어저께 일 심이든 이 심이든 이제 잘못됐다. 그러니까 일 심에서는 뭐가 잘못됐냐면 이걸 공모한 게 아니라라고 해서, 어, 아니라고 한 부분이 이제 일 심이 잘못됐다는 얘기고, 이 심은 아예 그걸 형량을 낮춰줬다는 부분도 이것도 말도 안 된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이 심, 일 심도 지금 가해에서 이 심이 낮춰졌는데 그 대법원에서는 아예 그 일 심도 약하다, 일 심도 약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다시 돌려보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심 판결에서 어떤 형 판결이 나올지가 상당히 그, 어, 관심이, 예, 집중되는, 어, 사건입니다. 자, 이 사건을 보면서 좀 우리 그 대한민국 청년의 대표자이신 뭐 이신 <laughs> 대표자인 조 팀장 입장에서는 좀, 어, 의견이 어때요?
이 형량이 너무 말도 안 된다 했던 대법원의 판결은 맞는 것 같고, 제 생각에 형량이 훨씬 늘어나야 될 것 같고, 생각을 해보자면 참 끔찍한 사건이잖아요, 이게.
예.
어찌 보면 세 명의 또라이가 <laughs> 성폭행을 한 건데 이렇게 사진만 봐도 벌써 가해자는 얼굴 다 가-, 싸매고 있고 형사님은 저희가 얼굴 가려드린 거예요. 물론 기-, 다른 기사에서는 안 가려진 얼굴을 볼 수 있지만 그냥 우리나라의 실태를 볼 수 있고, 참 뭐라 말해야 되죠? 그냥 또라이들의 횡포? 근데 그 또라이를 잡지 못하는 대한민국?
음.
좀 그런 느낌이네요, 저한테는.
그 지금 오늘 그 뒤에 자료 사진을 이제 조 팀장이 어, 준비를 했는데 그 보면 진짜 저는 한 번도 몰랐, 원래 전 당연한 걸로 생각을 했습니다. 뭐 형사 얼굴이 나오고 그러니까 범죄자 얼굴이 가려지는 게 원래 당연한 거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조 팀장의 의견은 형사 얼굴을 오히려 가려야 되고 그 범죄자 얼굴은 나와야 된다는 얘기죠?
요 근래 저희 청년들끼리는 이런 문제 가지고 말이 많습니다. 형사 얼굴은 무조건 가리고 범죄자 얼굴을 내놔야 되지 않냐.
어, 음, 그, 그 형사 얼굴을 가려야 되는 이유는 어떤 이유입니까?
일단 외국 같은 경우는 잘 안 보이시겠지만 형사 얼굴을 가리고 범죄자 얼굴을 드러내는 게 보통인데, 물론 이제 외국도 case by case지만 일반적으로 저희가 생각하는 선진국은 그러하고 보복 범죄 때문과 형사 인권 때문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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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실 범죄자 얼굴 가리는 것 자체가 범죄자 인권 때문이잖아요.
음,
정말 쓰레기 같은 사람이라 생각을 하면 얼굴을 내놓을 텐데, 그러니까 정말 심한 범죄를 한 사람은 우리나라도 얼굴을 좀 공개를 하잖아요.
음, 음, 음,
그래도 아직까지 대부분은 우리나라에서는 범죄자들은 인권이 남아있다.
음, 음,
죄는 잘못이되 사람은 잘못이 <laughs> 아니다.
음, 음, 음,
이런 분위기 혹은 뭐 역대 그래, 그래 왔으니까 그냥 따르고 있는 건지 뭐 그 복잡한 사정은 모르겠으나 저희 같은 일반적인 사람들이 봤을 땐 왜 형사 얼굴을 자꾸 <laughs> 드러내는 거지?
음, 음, 음,
물론 형사 얼굴을 본다 해서 저희가 범죄를 형사한테 저지르진 않겠지만 만약에 이분들이 뭐 조폭이랑 관련이 있다던가 하면 또 혹시 모르는 거죠.
음, 음.
야, 저 새끼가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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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목 팔을 만졌어 막 이럴 수도 있는 거고 뭐 알 수 없잖아요, 저희는.
<laughs> 방송에서 새끼라 그러니까 참 네, 재밌습니다. <laughs> 예, 그리고 또 조 팀장이 좀 주목한 부분이 그, 그 형사가 이제 얼굴 가려진 거하고, 예, 보면 우리나라는 이게 앞으로 손을 묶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 보면 외국은 이게 뒤로 손을 묶, 묶죠.
네.
뭐 이런 부분은 이제 뭐 제가 봤을 때도 뭐 저희 아버님께서도 이제 경찰이셔가지고 저한테 항상 예전에 하셨던 얘기가 물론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하셨지만 저한테 항상 두 가지를 얘기하셨습니다.
네.
첫째, 어, 절대 남의 물건에 손대지 말라. 왜냐하면 어, 절도는 어, 합의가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뭐 너가 네가 내 어, 손목시계를 훔쳐도 어, 내가 형사지만 봐줄 수가 없다. 이거는 그냥 처벌되는 거기 때문에 라는 그런 얘기를 한번 하셨고요. 어, 두 번째 했던 얘기들은 약간 좀 뭐 어떻게 보면 지금 형, 이 범죄자들한테 참 미안한 얘기지만 어, 범죄자한테는 인권이 없다. 이 얘기를 항상 하셨습니다. 근데 뭐 요즘 보면은 너무 이게 좀 범죄자들이 그 물론 예전에는 너무 이 공권력이 좀 난무했던 시절 같은 경우는 뭐 범죄자 중에서도 이제 양심범이라 그래가지고 그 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 뭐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했는데 뭐 국가보안법 같은 데 걸려서 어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어떤 범죄 인권이 좀 무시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어 얘기가 됐던 것들은 이해가 되는데, 같은 시민을 침해한 사람들, 예를 들면 뭐 나라 정당한 어떤 법 집행이 아닌 정부에 대해서 항의하는 게 아니라 어 같은 시민, 선량한 시민을 침해하는 사람들에게도 우리의 인권을 고려를 해야 되는 것인지에 대해서는 저도 솔직히 좀 의문이 갑니다. 뭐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이 정, 국가라는 것이 만들어진 가장 큰 이유는 뭐 토마스 홉스가 얘기했듯이 어, 리바이어던이라고 그러죠. 어, 국가라는 가장 큰 빅 맨, 말하자면 어, 우리가 여러 사람들이 살다 보면 그 중에서 나쁜 놈들이 있지 않습니까? 뭐 아까 말씀하신 또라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옆에 있는 사람들을 자꾸 괴롭히니까 아, 토마스 홉스 말로, 말 인용대로 시민들이 그 중에서 제일 우리가 제일 큰 힘센 놈을 하나 우리 편을 하나 만들자. 그, 그 존재가 아, 이런 또라이들을 좀 제압해달라 해서 만들어진 게 아, 국가라고 했습니다. 말하자면 어, 국가의 가장 큰 목적은 치안인 거죠. 예, 왜냐하면 나의 개인의 자유와 권리를 지켜줘야 될 빅 맨, 그런 또라이들로부터 나를 지켜줘야 되는데 어, 어떻게 보면 이런 또라이들을 인권을 음, 어떻게 보면 고려를 하자고 마스크까지 씌우고 뭐 이렇게 <laughs> 완전히 그냥 얼굴이 하나도 안 보이게끔 한다 <laughs> 하고, 반대로 아까 저는 그 생각을 못했어요. 조 팀장이 이제 형사님 얼굴이 이렇게 나오는 게 맞느냐라고 했을 때 저도 한 번도 의문을 가져보지 않았던 겁니다. 항상 저는 봤을 때 형사는 얼굴이 <laughs> 버젓하게 나와 있고 범죄자들은 항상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게 당연한 거구나 했는데 요즘 우리 제가, 제가 좋아하는 어, 대한민국의 엠세대들은 역시 또 거기에 대해서도 영어 아니나 다를까 또 의문을 제기한 것 같습니다. 참 똑똑해요, 보면은. 예, 모든 게 합리적입니다. 십구 세기 계몽 시대를 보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보고 있으면.
<laughs> 계몽까지.
<laughs> 예, 아, 우리는 좀, 우리나라는 좀 계몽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을 보면.
네.
예, 그리고 과거 우리 대한민국이 워낙 그 뭐 나쁜 형사들, 뭐 이런 분들, 또 나쁜 공권력, 뭐 안기부, 뭐 중정, 뭐 남산 이런 분들이 막 무고한 시민들을 끌고 가서 막 폭행하고 괴롭히고 이랬던 것 시절이 뭐 불과 이십 년, 삼십 년 전이기 때문에 아, 우리는 아직도 아, 나라가 더 무섭다. 어, 뭐 정부 어떤 공무원 이런 사람들이 더 무섭다라는 시절이 좀 있었, 있나 봐요. 근데 지금 이제 우리 엠세대들, 청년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자기들이 태어나서 한 번도 그런 것을 경험해보지 않았고, 오히려 이분들이, 이, 이, 이 청년들이 두려워하는 거는 또라이입니다. 이 시민들의 또, 이 사람들 중에서 우리가 그런 걸 뭐라 그러냐면 그 양복 입은 뱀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말하자면 얼굴은 사람이 멀쩡한 사람인데 머릿속으로는 이상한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들, 또는 그런 사람들로부터 우리를 보호해줘야 될 것이 될 존재가 바로 국가인 거죠. 그러니까 이제는 어떻게 보면 국가가 좀 더 적극적으로 어, 우리의 어떤 인권들을 좀 지키, 시민의 인권, 개개인의 인권들을 지켜줘야 되는 것이 아니냐, 범죄자로부터. 이것이 좀, 어, 저도 좀 드는 생각입니다. 어, 뭐 추가적으로 좀 더 이 사건에 대해서 얘기하고, 이야기하고 싶은 거 있나요?
생각나서 하는 얘긴데요. 어, 사실 우리나라가 뭐 성폭력 범죄가 아니라도 전체적으로 범죄에 대한 형량이 상당히 낮다고 생각하는데 높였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뭐 예를 들면 성폭행을 하면 벌금이 오억이에요. 오억. 그러면은 뭐 잘 사는 사람 일단 제외하고 보통 일반 사람들이 오억이라는 게 이렇게 손에 쥐기 힘든 돈이잖아요. 그랬을 때 아, 성폭행을 해야지 하는 순간적인 충동이 들더라도 오억이라는 자기의 이성이 들지 않을까. 그러니까 본능보다 오억 정도면 이성이 앞서지 않을까. 한번 범죄를 저질렀을 때 오억 어, 어떠신 것 같나요? 뭐 잘 사는 사람들한테는 또 소득 대비해서 거- 벌금을 걷어야겠지만 사람들한테 오억을 걷는다.
어, 음,
상당히 큰 돈이잖아요.
그렇죠. 좀 가혹한 형벌일 수도 있고. <laughs> 뭐 사실 그 지금 말씀하시는 의, 그 의미는 이런 거죠. 어, 성폭력이라는 것은 생계형 범죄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말하자면 성, 생계형 범죄, 그러니까 내가 이 범죄를 해서 뭐 먹고 살아야 되고 이런 범죄도 또 아니고, 또 일을 내가 열심히 하다 보면 어쩌 일어날 수 있는 여러 가지 범, 우리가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것들 있잖아요.
네.
그런 것들. 근데 그, 그런 범, 범죄가 아니라 성폭력이라는 거는 어, 어떻게 보면 인간의 인, 인간의 인권을 어, 주체적으로 침해하겠다고 마음을 먹고 하는 범죄이기 때문에, 성희롱은 예를 들면 뭐 이게 내가 성희롱인지 아닌지에 대해서는 약간 뭐 불분명하잖아요. 하지만 성폭력이라는 개념은 명확하거든요. 모르겠습니다. 그걸 뭐 이제 국회의원들이 법을 제정하면 <laughs> 되겠지만, 제가 뭐, 어, 나중에 뭐 제가 아시는 국회의원분들한테 한번 얘기는 해보겠습니다. <laughs>
아, 네. 여의도에 계신 여러분들 세금을 자꾸 부자 증세나 법인세 이런 데서 하는 것보다는 저는 개인적으로 부자나 이제 기업이 또 잘 돼야 뭐 청년 취업도 잘 되고 나라도 이제 경제 성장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범죄 부분에서 한번 벌금을 많이 때리면 오히려 증세를 하는 것보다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 그러니까 과연 이렇게 벌금이 높았을 때 사람들이 범죄를 많이 저지를까? 그래도 저지르는 사람들은 있겠지만 비율이 많이 낮아지지 않을까 생각하네요. 세금을 범죄에 많이 거둡시다. <laughs> 음주운전 같은 거.
저는 단순히 이 사건이 뭐 지금 방금 말씀드렸던 어, 범죄자로부터 시민의 인권을 보호한다라는 아주 대전제는 당연한 것이고요. 어, 그 다음 제가 좀 드는 생각은 뭐냐면, 아, 이 나라에서 산, 그러니까 이 사건 자체를 보면서 느낀 것은 이거, 이겁니다. 이 나라에 사는 그 어린이가 아, 이 사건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 여기서 말하는 어린이라는 거는 뭐 청년들도 생각이 들겠지만 좀 더 어린, 그러니까 앞으로 청년이 될 뭐 이십 대 이전 분들이겠죠. 한 사회가 어, 어떤 반듯한, 한, 뭐 반듯한까지는 아니라도 뭔가 좀 어, 온전한 사회가 되려면은 가장 중요한 부분이 그 사회의 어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사회 어린이가 그 사회에 대해서 뭐 좀 긍정적인 동경을 하는 부분이 만약에 없고, 그리고 자신의 살아야 될 미래에 대해서 뭔가 어, 뭐 환상까지는 아니래도 어, 뭔가 무한한 기대감을 갖지 않는 사회는 정말 끔찍한 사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말하자면 이 사건 자체의 어떤 뭐 범죄를, 저는 뭐 여, 이게 여성 인권이나 이런 부분들을 떠나서 이 사건은 대한민국 사회에서 참 창피한 사건입니다. 다른 나라에서도 이런 사건들이 뭐 있을 수도 있겠지만, 어, 같은 잔혹범죄를 떠나서, 뭐 잔혹범죄를 떠나서 어, 이 사회에 사는 어린이들이 봤을 때 어, 이 사회에 대한 어떤 미련과 기대를 포기하게 만드는 그런 동심에 대한 그, 그 어린이가 가져야 될 지고지순한 호기심, 이것을 파괴한 사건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고,
마을 주민들이 또 막 옹호하지 않았나요?
그러니까 그 부분도 지금 제가 뭐 사실 얘기할까 말까 했는데 뭐 섬마을 주민들의 또 입장이 있을 테니까. 근데 저는 그 부분도 우리 사회가 아직도 좀, 어, 좀 더 가야 될 부분이 좀 모자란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게, 어, 온정주의라는 것이 어떤 한계가 어, 불명확하다는 부분인 거죠. 그러니까 그 마을 주민들 입장에서는 뭐 같이 사는 입장에서 너무한 거 아니냐, 뭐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니냐, 뭐 식으로 이렇게 몰아세운다, 뭐 이런 느낌으로 좀 한 거라는 얘기를 좀 들었습니다. 그 실제 그런 얘기를 좀 들었죠.
그렇죠. 그런 거 들었을 때 과연 자기가 당했을 때 그런 소리가 나올 수 있을지. 물론 이제 일부 마을 사람들 말하는 거예요. 뭐 찔리시면 그 사람은 <laughs> 그 사람도 범죄자? <laughs> 막 이런. 사실 뭐 방관도 나쁜 건데 그 와중에 가해자 편을 든다는 건 참 어찌 보면 동조, 뭐 요즘 표현으로 하면 동조충이라고 할까요? <laughs> 하지만 벌레라는 표현을 쓰기도 아깝네요.
음,
과연 내가 그 말 한마디 할 수 있을까? 위로 한마디는 못할지언정 내가 과연 가해자 편을 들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본다면 동조를 한다는 자체가 말이 안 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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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동조충?
<laughs> 지금 청년들의 생각을 대변한 거죠, 우리 조 팀장이.
<laughs> 뭐 이제 청년까지는 아니라도 대부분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까요?
아, 이건 청년의 문제가 아니라 상, 일반 상식을 갖고 있는 일반인으로서 당연하다. 당연한,
정상적인 생각을 가지신 분들은 저랑 동의하겠죠.
음, 맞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 드는 생각이 뭐냐면, 방금 아까 그 얘기하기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해당 학부모의 자제나 교사의 학생들이 겪었을 정신적 충격, 어, 이건 뭐 말할 것도 없는 것이고,
그분의 와이프가 겪었을 충격.
뭐 그런 것들은 당연한 것이죠. 뭐, 뭐 그건 뭐 일반 범죄자들이 느꼈을 충격도 마찬가지겠지만, 예. 그리고 뭐 사실 저는 이 사건을 보면서 또 드는 생각이, 이게 참 시기가 참 절묘하게 맞아떨어지는데, 이제 우리나라 옛날 말에 이런 말이 있죠. 군사부일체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한 번밖에 안 들어봤어요.
네, 군사부일체라는 말을 제가 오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뭐, 어, 군이라 그래서 이제 임금이라 그러죠. 군. 임금 군자니까. 군사부. 그래서 저는 그 어렸을 때 중고등학교 때 이 얘기를 무지하게 들었어요. 우리 하-, 선생님들한테. 선생님을 하늘같이 봐야 된다. 이렇게 하면서 임금과 아버지와 선생은 하나다.
음.
그래서, 어, 군사부일체라는 얘기를 했는데, 아, 이번 사건을 보면서 참 그런 생각이 듭니다. 뭐 얼마 전에 있었던, 이제 얼마 전도 아니죠. 그 탄핵되신 게 작년, 아니 작년 아니군요.
음.
올해군요, 참. 예, 군사, 군, 국가 최고 통수권자의 어떤 개인적 일탈의 모습, 뭐, 뭐 여러 가지 뭐 보톡스를 맞았네, 뭐 이런 얘기부터 시작해서 좀 많은 얘기들이 나왔지만, 사실은 뭐 군사부일체, 우리가 조선시대 때 얘기했던 정말 뭐 임금과 아버지와 선생님은 하늘이다라는 얘기를 우리가 좀 곱게 간직해왔던 나라 아닙니까? 근데 그 여기서 나왔던 뭐 우리가 얼마 전에 이제 탄핵당하신 뭐 대통령도 그렇고, 그리고 지금 어 뭐 여기 이제 여기 계신 이 학부모들도 그렇고, 이 부, 아버지잖아요, 또 어떻게 보면. <laughs> 예, 그리고 또 이제 뭐 서, 여기 선생님은 잘못이 없지만 아무튼 그 임금과 아버지가 하나인데, 어, 임금과 아버지가 다, 어, 어떻게 보면 일탈을 하는 모습, 우리가 일어나지 말아야 될 금기사항을, 그러니까 타부를 침해한 모습, 이런 부분들이 참 좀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어, 이번 또 하나 좀 추가적으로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아까 말씀드렸죠. 여성인권의 침해라는 부분을 넘어서 이번 사건을 계기로 우리 사회의 기성세대가, 저희가 기성세대 욕 너무 많이 해서 미안, 죄송합니다만은, 기성세대가 좀 마땅히 지켜야 될 금기사항을 좀 지켜나가야 되지 않겠는가. 어, 어른인 내가 스무 살이 넘었는데 무슨 상관이 있느냐. 어, 내 자식도 아닌데 내가 굳이 저 사람들 앞에서, 내가 내, 아무리 청년이지만 내 자식도 아닌 애들 앞에서 내가 뭐 가릴 게 뭐가 있는가. 어디 이런 생각을 좀 이제는 좀 지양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어, 내가 대한민국이라는 선진사회에서 어, 기성세대로서 마땅히 지켜야 될 금기사항을 지켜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이제는 좀 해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그런 것들이 좀 망각된 것이 아닌가. 그러니까 자기 자식의 선생님을 대상으로 범죄를 하겠다는 생각 자체를 가졌다는 것 자체가, 이 사람들이 과연 그렇게 사이코패스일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 사회가 좀 그런 부분에서 너무 망각해온 것이 아닌가. 좀 더 더, 어, 자기의 어떤 마음가짐을 어, 다잡아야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요번 그 보도 부분에 있어서 선, 그래서 약간 좀 저는 약간 좀 문제가 좀 있다고 봅니다. 너무 선정적인, 그러니까 이 사건의 잔혹성에 대해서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건 자체의 어떤 선정성, 예를 들면 뭐 섬마을, 뭐 여교사, 뭐 학부모, 뭐 성폭행이라는 이런 단어들, 이런 단어들의 나열을 너무 좀 부각시킨다는 느낌이 좀 솔직히 좀 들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언론의 어떤 대, 이 자세가, 아, 이 사건은 정말 잔혹하고 우리가 진짜 심각하게 생각해야 된다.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기성세대들이 정말 깨달아야 된다. 이런 어떤 사설이 나온 걸 제가 본 적이 별로 없습니다. 어, 대부분 어떤 거냐면 그냥 이 사건이 이런 사건이 있는데 상당히 선정적인 사건이고 쇼킹한 사건이다라는 어떤 그런 느낌을 전 받았어요. 이 기사를 읽으면서. 그래서 왜 이, 서, 이 정도 사건이면은 우리가 여기 우리 대한민국에서 좀 어른들이, 야, 우리 대한민국 좀 각성해야 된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느냐. 어? 동방예의지국에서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느냐. 이런 얘기들이 좀 나올 줄 알았습니다. 무릎을 꿇진 않더라도 우리가 반성하자. 이런 얘기들이 나올 줄 알았고, 또 언론인들도 그런 의도로 약간 글을 쓸 줄 알았는데, 그냥 약간 사실을 그냥 전달한다 라는 개념. 뭐 술을 먹고 뭐 했을까? 뭐 이런 개념들. 뭐 몇 시간 동안 뭐 했지? 뭐 이런 어떤 얘기들 위주더라고요. 저는 그 부분이 좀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기성세대들이 대한민국의 선량한 관리자로서 이제 좀 책임을 가져야 되지 않겠느냐. 이제는 하나의 공동된 관리자다. 그러니까 이 학부모들처럼 우리가 그냥 공동의 학부모다라는 게 아니라, 저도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섬마을에 계신 분들이, 이분들이, 아, 우리가 정말 이 섬 안에서 모범을 보여야 되고, 우리가 학생, 우리 자식들한테 교육을 왜 시킵니까?
어떻게 보면 더 좋은 사람이 되고, 어, 더 훌륭한 사람이 되라고 교육을 시키는 것이지, 어, 그, 이런 어떤 생각을 갖지 않고 내가 모범이 되겠다는 생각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떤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는 거죠. 벌어, 벌어지는 게 아닐까요? 뭐 최종적으로 드리는 말씀 싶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새마을운동 때 이제 이런 말이 있잖아요. 잘 살아보세요. 잘 살아보세요. 그러니까 잘 살기 위해서 많이 우리가 뛰어왔습니다. 그리고 정말 저는, 어, 그 잘 살아보자는 얘기가, 어, 그때는 이런 의미인지 몰랐습니다. 그냥 물질적으로 잘 살아보세요라는 느낌. 어, 제가 어렸을 때 들었던 구호인데, 어, 그냥 어, 정말 잘 사는 게 좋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이제 나이가 들고 이제 와서 생각해 보니까 정말 살기 좋은 사회라는 것은 모두가 잘만 사는 사회가 아니라 정말 잘 살아야 되는 이유가 있는 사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각자들이 정말 잘 살아야 됩니다. <laughs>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오늘 정본부장의 직톡이었습니다.